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우리가 최고팀의 앵커 파고시스터즈 이제이입니다.
박초희
박주희.
2006년 12월 19일 개관하여 자연 속의 가족마을 곡성지역에 13세부터 18세까지 청소년들이 이용하는 자유로운 공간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곳에는 지금까지 청소년들의 꿈과 희망을 만들어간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그 생생한 1318 해피존 웃음만땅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요즘 1418 해피존에서 재밌는 이야기가 많다고 합니다. 그중 베스트 넘버원 MC 홍쌤 몰래카메라. 천문대에 도착한 우리들은 1418에서 시작한 음모로 MC 홍쌤 몰래카메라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박초희 양은 계속 삐친 척을 하였습니다. MC 홍쌤은 어쩔 줄 몰라 초희 언니에게 사과만 계속하였답니다. 크크크크. 그때 MC 홍쌤의 심장은 간이 콩알만해졌답니다. 크크.
너무 작은데요?
얼마나 처참해졌던 MC 홍쌤! <laughs> 결국 MC 홍쌤 울음을 <laughs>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전 잘했죠?
크크크.
그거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어? <laughs> 박초희가 여우주연상이죠? 두 번째 소식입니다. 2년째 영상 미디어 아카데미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2009년 3월 25일에 영상미디어 아카데미 시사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뜨거운 열기 속에 저희도 있었고요. 저는 거기에서 노래도 부르고 상도 탔습니다. 우와!
혼자 뭐 하시는 건지.
참 잘했어요. <laughs>
혼자 뭐 하시는 건지.
세 번째 소식입니다. 1318 해피존 웃음만땅에는 동아리 활동이 있습니다. 풍선아트, 밴드, 요리, 노래 등 여러 가지 동아리가 있다고 합니다. 그중 풍선아트는 지역 내 봉사활동 등을 참여하여 사람들에게 행복과 추억을 선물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동아리 활동을 많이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오, 특보입니다, 특보.
오, 특보!
오, 특보, 특보!
특보!
우리 1418 피자 선생님들 다들 결혼하실 때가 되셨는데 아직도 결혼 안 하셨어요.
그러게요.
먼저 우선이 있어야 돼, 우선 애인이 있어야겠는데.
크크크크크크크. 그러게요.
그러게요.
<laughs>
<laughs>
정말 결혼하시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애기들 정말 저희가 잘 돌봐드릴게요.
네네네네. 네네.
선생님들 힘내시고요.
맞아요.
힘내시고요.
힘내시고요. <laughs>
<laughs> 힘내세요. 오.
네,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저희가 후끈후끈 달아올랐군요.
응?
안 달아올랐는데?
후끈후끈.
후끈후끈 달아올랐다고요.
얍. 그럼 우리가 최고 뉴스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우체뉴스 바보시스터즈
박초희
이제이 였습니다.
박주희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F4와 예준영입니다. 오늘은 곡성 읍민의 날의 행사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2001년부터 시작된 읍민의 날의 행사는 곡성읍 청소년을 수축으로 지역의 어르신들이 참여하여 준비한 행사입니다. 읍민의 날의 행사에서는 최대 가수 공연도 있었고 다양한 주민 노래자랑, 읍민에서 사는 사람들의 즐겁게 어울려서 잘 논 것 같습니다. 청소년들도 참여하는 시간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카레라이스 뉴스타임 앵커 이슬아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다가오는 5월 5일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곡성에서는 뜻깊은 행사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곡성 민주사회 단체협의회와 1318 해피존 웃음만땅이 함께 준비한 어린이날 행사에 대해 취재한 이슬기 기자 소개합니다. 이슬기 기자.
안녕하세요. 이슬기 기자입니다. 제87회 어린이날 큰 잔치 행사를 곡성 생활체육공원에서 5월 5일 9시 30분에서 1시까지 곡성 어린이들을 위하여 진행한다고 합니다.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가족과 단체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 <laughs> 진행됩니다.
그 프로그램은 어린이날 동요 부르기 대회, 인형극, 천연 염색, 자연 기타, 나무 만들기, 민속놀이, 개미장터, 가흥마당, 기타 각종 체험마당 등을 한다고 합니다. 참가 대상은 곡성 어린이 청소년 행사에 함께하고 싶은 사람 모두와 가족들이 모두 다 참여해도 된다고 합니다. 체육관에 놀러오세요. 이상 이슬기 기자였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어린이날을 맞아 어린이들이 바라는 것에 대해 이슬기 기자가 취재했다고 합니다. <laughs> 이슬기 기자.
안녕하세요. 이슬기 기자입니다. 어린이날에 부모님들이 서운한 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대다수 어린이들을 공부해라, 청소하라는 잔소리 할 때 가장 서운했다고 합니다. 선물 안 사줄 때라고 기타 의견이 나왔습니다. 또 그 밖에 어린이들이 어른들에게 바라는 점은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원하는 것은 컴퓨터 2시간 정도 사용하시기를 바라는 점입니다. 또 그날만큼은 잔소리하지 않기 휴대폰이나 옷 등 선물을 받고 싶다고 하였습니다. 부모님들은 참고하셔서 어린이들에게 어린이날에 기쁜 날이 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이슬기 기자였습니다.
이상으로 카레라이스 뉴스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 갔다 와요. 은희쌤. 은희.